예, 전 남편인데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.
음.
어, 사실 여사친이라고 주장하는 여자가 있어요. 너무 괘씸하거든요. 저랑 재결합을 얘기하면서 어떻게 다른 여자랑 그렇게 관계를 가질 수 있는지.
대주님은 관심이 없는데 지금 본인이 혼자 원하는 거예요, 혹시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보실 분 음력 생년월일 불러주세요. 남편. 기주님 일부 종사하기 조금 힘든데 한번 헤어졌다든지 응, 했어야 되는데 혹시 이 신랑하고 헤어진 거예요?
예, 전 남편인데
음.
궁금한 게 많아가지고.
한번 볼게요. 신유생이 옳습니다. 시월이시다 초월이시다 시는 나라 천대주가 옳습니다. 안땅은 지주가 옳습니다. 다 신유생이 옳습니다. 사월이시다 초하루생이시다 오가 옳습니다. 본인은 참 욕심이 많다. 본인은 외골수 고지식한데 아직까지 집착이 조금 강해요. 그래서 그 집착을 조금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. 왜 그러느냐? 전 남편 같은 경우는요. 사람이 선이라는 게 너무 넘어버리면 그거를 못 보는 사람이에요. 이 사람도. 적정선 유하게 넘어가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. 이 꼭지점이 이렇게 모서리가 뽁 튀어나온 사람, 어, 조각이 튀어나온 사람들은 버티기가 조금 힘들어요. 신랑 같은 경우는. 그러다 보면 내가 뭔가를 잡혀서 가기가 힘들지. 그리고 또 하나 더. 대주님은 관심이 없는데 지금 본인이 혼자 원하는 거예요, 혹시?
아, 지금 재결합에 대한 얘기가 있고.
그 얘기가 신랑하고 지금 얘기가 오고 가는 거예요?
그렇죠. 예, 그러니까 솔직히 뭐 저 때문에 헤어졌다고 볼 수는 없고 고부 갈등도 심했고 그러니까 트러블이 계속 있으면서
음.
응,
어쨌든 제가 원해서 이혼을 하게 됐는데.
이 사람은 뭐를 잘못을 하거나 크게 테두리가 어긋나게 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.
아니에요. 그게 아니고 진짜 그 정말 드라마에 나올 법한 아주 막대 먹은 시어머니?
응, 응,
약간 그, 그런 고부 갈등이 엄청 심했는데 그때 정말 제 입장에서는 배신감?
응,
남편 하나 믿고 결혼을 하, 하는 거잖아요.
응. 우유부단했구나.
근데 우유부단 정도가 아니고 저를 막 잡아먹을 듯이 솔직히 그런 상황에서 신랑이 그러면 안 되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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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그게 너무 심했고 어 제가 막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.
응.
아니 시어머니도 그러는데 남편까지 그러니까 제가 뭘 믿고 살아요. 살 이유가 없지.
고부 갈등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 오케이 좋아. 그런 시어머니 있을 수 있어. 반면에 되게 좋은 시어머니도 있거든. 자, 근데 나는 그 시어머니 얘기 들을 때 항상 물어보는 게 이거야. 그랬을 때 당신의 반응은 어땠냐는 거야.
저는 할 말은 해야 되거든요.
그렇지.
그거야. 맞대응을 한 거잖아. 이쪽을 편들고 이쪽을 편들고 편안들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막장 드라마 고부 갈등 갈 때는 어느 케이스가 거의 맞냐면 같이 붙는 거야.
그래서 저는 제가 숙이겠다 마음을 먹었고
응.
지금
또 애기가 너무 예쁘고 저도 애한테 못할 짓인 것 같고 지금 이제 아이는 신랑이 키우고 있거든요.
응. 응. 해요. 응. 응.
근데 이제 저도 이제 한 번씩 보면 애기도 엄마랑 아빠랑 같이 있는 거를 너무 좋아하고 하니까 또 저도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니까 어느 정도 좀 마음이 누그러졌다고 해야 되나?
응. 응.
좀 용서를 했다고 해야 되나 제가?
응. 응. 응.
처음에 살 때보다 두 번째 결합해서 사는 게 더 힘듭니다. 근데 그거를 결정을 하고 마음을 먹고까지 굽히겠다면 그건 오케이. 그건 오케이인데 중요한 건 내가 보는 눈에 본인은 절실해. 저 신랑을 도로 갖고 오고 싶고 내 걸 만들고 싶어. 왜? 내가 나가서 보니까 웬만한 남자들 별거 아닌거든?
아, 선생님 근데 아, 사실 제가 진짜 선생님한테 궁금했던 게 있어가지고 제가
응?
응.
신청을 하게 됐거든요.
신랑한테 여자 있냐고?
어, 사실 여사친이라고 주장하는 여자가 있어요.
응.
제가 볼 때는 여사친이 아니고 부적절한 관계라고 말하면 안 되겠지만 솔로니까.
응.
너무 괘씸하거든요. 아이의 선생님이었던 사람인데 제가 볼 때는 둘이 좀 놀아나는 것 같은데 저랑 재결합을 얘기하면서 어떻게 다른 여자랑 그렇게 관계를 가질 수 있는지 그런 거라면 저도 재결합 안 하고 싶긴 해요.
응.
그만 안 두고 싶을걸? 그 여자한테도 뺏어오고 싶지. 말은 정확히 하라고 그랬다고.
아, 솔직히 재결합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저는.
응? 그러니까 뺏고 싶은 거잖아. 그 여자한테서 그 놀아나는 게 싫은 거잖아, 본인 신랑이.
근데 뭐 본인은 아무 관계 아니다 그렇게 얘기는 하더라고요.
응.
아무 관계 아닐 겁니다.
근데 선생님이 그렇게 학부모한테 연락하는 것 자체가 너무 불순한 거 아니에요?
왜 우리 애들 선생님도 담임도 전화해가지고서는 남자 선생님인데 좀 진로로 바꿔야 될 것 같고요. 이건 요래서 요래요. 그런데 더군다나 선생님인데 내 신랑이 친구야.
아니 근데 이제 뉘앙스가 있잖아요, 선생님.
응.
만약에 둘이 그런 관계가 아니라면 남편은 진짜 마음이 없을 거예요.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꼬리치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.
내가 본 눈에 그 여자 꼬리친 여자 아닌데.
그 여자 좀 떼주시면 안 돼요.
뗄 필요가 없는데.
떼주세요. 아니 너무 이거는 재결합을 한다고 해도 그 여자 때문에 결국은 맨날 싸울 것 같아요. 제가 아주 돌아버릴 것 같아요. 그냥 부적 같은 거죠.
부적 같은 거 갖고 되는 게 아니라 기주님 생각을 좀 바꾸란 얘기야, 내 얘기가.
아니 그게 아니라 말투가 완전 그게 아니라니까요, 선생님.
수 있으면
저를 막 살살 긁어요.
뭐 언제 만나자 이런 얘기를 해봤는데 그런 얘기를 왜 하냐고요, 저한테. 의도가 있다니까요. 그냥 제가 다시 재결합할까봐 약간 일부러 좀 싸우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거든요, 제가 볼 때는.
자, 기준이 봐봐. 하, 속 터져. 이 신랑이 마음이 없어. 마음도 없고.
어, 그 여자도 본인 신 아니 본인 신랑한테도 마음이 없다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좀 떼, 떼주세요, 그냥 좀.
내가 본 눈에는.
문제가 있으면 떼주지. 문제가 있으면 떼줄 수 있어.
근데 문제가 전혀 없어.
아니, 선생님, 근데 원래 제가 알기로는 무조건 사례자 입장에서 이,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왜?
아니, 왜, 왜 이렇게 그, 그 여자 편만 드세요?
그 여자 편을 드는 게 아니고 사례자 너가 잘못됐어.
으면
그럼 제가 미친년이네요.
미친년이라는 게 아니라 봐봐 기주님, 우리한테 왔어. 그럼 확인하러 오는 거잖아. 그지? 확인하러 올 때는 뭐를 해야 돼? 확인을 해서 들었으면 경청을 하고 듣고 그걸 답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거든. 어떻게 행동하세요 라고까지 내가 얘기를 해줄 거야. 근데 너는 지금 내가 말하는 걸 하나도 안 들어. 왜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거야? 당신이 무슨 말을 해도 듣기 싫어. 왜? 나는 전현이 분명히 우리 신랑한테 꼬리를 치고 있고 우리 신랑도 전현이 꼬리 치면 분명히 넘어갈 거야. 이게 있는 거야. 근데 나는 저 신랑을 데리고 와야 돼.
아니, 선생님, 선생님 말씀 믿고요. 다 들을 건데요. 제 말은 뭐냐면요.
아니 믿고 들을 거면 내 얘기를 끝까지 들어야지.
아니, 그, 그냥
자꾸 끊어서 뭐 주작을 써주세요.
끊는 거를 해주세요. 아니 얘 뭐는 얘네가 붙어 먹었어야 뭘 끊어주지. 붙어 먹지도 않은 애를 어떻게 끊냐고 돈 쳐들여가지고 왜 그 미친 짓거리를 해. 그렇다고 내가 사기꾼도 아니고. 아니 안 붙어 있는 걸 어떻게 떼준다니? 나를 먼저 바꿔야 돼. 막말로 있잖아. 나한테 지금 이렇게 따졌는데, 아니 무당이 나한테 이렇게 따졌는데 시어머니한테 본인이 난 이렇게 안 따졌을까? 할 말 막 해가면서 이랬을 거지.
그 여자 사주를 안 물어보셨잖아요.
어.
제가
왜냐면
본인 신랑 사주 없으니까.
아.
가지고 왔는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확실하게 마지막으로.
자, 만약에 진짜 아니면 나한테 진짜 너 진짜 백팔 배 하고 가 법당에서. 아니야 이씨. 넌 백팔 배 하고 가 이씨. 잘못했습니다 하고 법당에다가 한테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백팔 배 하고 가. 그리고 또 어디 가서 전 보러 가서 덤비듯이 나한테 덤비듯이 막 덤비지 말고 뒤지게 혼나니까 무슨 사례자 편을 드냐? 사례자 편을 들기는. 잘못된 놈은 뒤지게 혼나는 거고 잘해갖고 잘했던 사람은 칭찬해 주는 거지. 뭐 사례자라고 나한테 신청했다고 그래서 본인 편 들어준다니? 그럼 뭐하러 전 보러 와? 그런 좋은 달달한 얘기들 너무 너그 친정집에 갖고 친정 식구들하고 얘기하고 있든지 친구들하고 얘기해서 너 편 들어주려고 하면 되지. 그죠?
죄송합니다.
괜찮습니다. 행복하십시오. <laughs> 네.